당신 엔진의 가치를 더욱 향상시킬 새로운 솔루션, 링크온. 새로운 경험의 엔진 진단 장치. 링크온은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에서 제공하는 전자 엔진을 진단할 수 있는 블루투스 기술을 활용한 엔진 진단 앱입니다. 엔진 사용자들은 누구나 링크온 앱 하나로 전문가용 진단장치 수준으로 엔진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엔진의 결함 확인 후 링크온을 실행시켜 몇 번의 간단한 조작으로 진단을 하고 troubleshooting 가이드 및 그래프 등을 활용하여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링크온 케어! 전 세계 언제 어디에서나 링크온으로 진단 데이터를 공유하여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을 더욱 빠르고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링크온에서 진단한 데이터를 클라우드에 전송하면 진단 데이터를 기반한 엔진 문제를 상세히 분석하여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본사 혹은 딜러로부터 신속하고 정확한 솔루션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엔진의 모든 것이 한 손에! 링크온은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에서 제공하는 대부분의 전자 엔진 진단이 가능하며 엔진 기본 정보를 비롯한 운영 지침서, parts book, troubleshooting 가이드 등이 준비되어 있어 엔진 사용자뿐만 아니라 엔지니어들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소프트웨어는 무료이며 진단 단말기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되어 엔진 자가진단의 진입장벽을 낮추었습니다. 최상의 엔진 경험을 제공하기 위한 링크온. 지금 경험해보세요.